중복 조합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 조합 과연 무엇인지. 자, 중복 조합을 배워보자면 여기 철수가 있어요. 철수가 있는데 지금 어, 슈퍼마켓에 갔어. 근데 A, B, C, D, E 과자들이 여기 쌓여 있단 말이지. 자, 철수는 과자를 여기서 세 봉지만 살 거야. 그치? 세 봉지를 살 건데, 그렇다면 철수가 과자 A를 두 개 사고 B를 살 수도 있고, 뭐 B만 세 개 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골고루 살 수도 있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런 걸 살 때, 그치? 이런 걸 세는 게 바로 중복 조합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복 조합의 뜻은 뭐냐면 중, 중복 조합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다. 자, 여기서 얘는 세 봉지를 살 건데, 그럼 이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엔에이치알이라고 한다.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과정은 그럼 뭐가 될, 될까? 몇 H 몇? 서로 다른 몇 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R개를 뽑았지? 어.
오 H 오 H
그렇죠. 오 에이치 삼이 되겠죠. 이 과정은 오 에이치 삼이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은 중복 조합의 수세기는 어떻게 하냐면 엔에이치알을 어떻게 세면 되냐면 N 플러스 R 빼기 일을 한 다음에 H, 아, C, R로 해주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그냥 외워도 되, 되지만 한번 살펴볼게. 음. 여기 일, 이, 삼, 사, 오 중 중복 허용해서 세 개를 뽑는단 말이지. 그럼 나는 일, 일, 일부터 일, 삼, 사 이런 걸 지나서 삼, 사, 오 같은 걸 지나서 오, 오까지 이렇게 하게 될 거란 말이지. 맞지? 그래서 이, 이 과정을 그렇게 크게 되게 막 엄청나게 이해 안 해도 되거, 되긴 하거든. 자, 근데 이러면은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세, 순서를 세기가 좀 어려우니까 인위적으로 여긴 플러스 영을 해주고 플러스 일을 해주고 플러스 이를 해줘서 여기는 이건 일, 이, 삼이 되고 여기는 일, 사, 오가 되고 여기는 삼, 오, 육이 되고 여기는 오, 육, 칠이 되지. 이렇게 되면 결국은 아, 우리가 세고자 하는 이 오 에이치 삼이라고 하는 것은, 그치? 칠 씨 삼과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어. 오케이? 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작거나 같게 쓰는 거지. 그치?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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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크거나 같게 써놓, 써놓, 다 써놔. 오 에이치 삼인 애들을 다 써놔는 거야. 그치? 크거나 같게 다 써, 써놔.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일, 첫 자리는 플러스 영, 플러스 일, 플러스 이라면 다 다른 애가 나오는데 이게 하필이면 일, 이, 삼부터 오, 육, 칠까지, 그치? 다 나와서 일부터 칠까지 숫자 중에서 세 개를 뽑은 거랑 똑같단 말이야. 그치? 그냥 이렇게만 받아주자고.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칠이라는 숫자는 오 더하기 삼을 한 다음에 빼기 일을 한 거라. 알겠나요? 이거를 물론 왜 이건지에 대해서는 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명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거보다는 이거를 그냥 알아두고, 그치? 중복순열의 여, 중복조합의 여러 유형을 보는 게 낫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우리 어떻게 표현한다고? 칠 씨 삼으로 표현한단 말이지. 맞지? 오케이? 음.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철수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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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얘, 얘, 얘 이런 식으로 뽑는 거 우리 중복 조합이었어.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랑 똑같은 말이 있어. 자, 서로 다른 n개의 통에 서로 같은 알개의 공을 넣는 경우의 수라고도 볼 수 있어. 중복을 허용해서. 다섯 가지 통이 있어요. 우리가 뭔가 온라인 클릭을 하듯, 그치? 아니면 메뉴판에 체크를 하듯, 그치? 자, 이거, 이거, 이거 주세요잖아, 그치? 맞지? 이 선택이 곧 공이란 말이지. 맞지? 내가 이 공 두 개 하고 하나 하면 나한테 배달이 오잖아, 그치? 이렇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n개의 통에 서로 같은 알개의 공을 넣는 경우의 수. 그것이 바로 중복조합으로서 통 H 공이 된다. 그래서 요거를 알아둬야 되고, 여러분 잠깐만 이거를 필기를 합시다. 중복조합의 개념. 이거는 이거다라는 걸 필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잠깐 필기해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다 필기하셨을 거로 알고 한번 이런 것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뭐 중복조합 수세기가 뭐 그냥 그렇다면은 백구십 번 정도만 한번 해봅시다. 백구십 번. 음. 자, 이것도 아주 그런 건데 과일이랑 과일 중에서 사과, 오렌지, 포도, 사과, 오렌지, 포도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 만약에 여기서 네 개를 택한대, 그치? 그럼 얘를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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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택하든 뭐 일, 일 뭐 이렇게 일, 일 이렇게 택하든 뭐 이런 식으로 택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짝대기 친 거만큼 이렇게 얘를 선택한다고 보면 되잖아, 그치? 맞지? 그래서 여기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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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까지 한다고 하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얘를 그냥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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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쓰고 이거를 배열을 이 checking을 하는 거지. 이걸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checking을 했다면 사과를 하나, 오렌지를 두 개, 포도를 하나 선택한 거지, 그치?
맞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지금 삼 에이치 사잖아. 삼 에이치 사가 뭐랑 똑같을까를 보는 거잖아, 지금. 맞지? 그러면 이 일일일일 어, 네 가지 선택지 중에서, 그치? 맞지? checking을 해서 이게 사, 오, 포 이렇게 한 개, 두 개. 아니면 아니면 만약에 이렇게 checking이 됐으면 이거는 포도 네 개, 그치? 맞지? 사과 빵 개, 오렌지 빵 개, 포도 네 개, 이렇게. 맞지? 표현, 표현이 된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얘네들을 그냥 나열한 거야, 이거 그냥. 하나, 둘, 셋, 넷, 이거, 이걸 나열한 건데, 그치? 하필이면 얘네들은 뭐 다 같으니까 이거는 그냥 육 씨 이로 할 수 있잖아요. 육 씨 사나 똑같죠? 그렇죠? 육 씨 사나 똑같죠. 맞지? 이거를 그냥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나열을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얘네, 얘네를 나열한 여섯 가지 중에서 이 일이 들어갈 자리, 그치? 육 씨 사라고 생각해도 되고, 그 이가 들어갈 자리 육 씨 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똑같습니다. 그쵸? 맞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중복조합 수세기에 대한 그런 내용이었고, 근데 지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어, 일단 기본적인 거 먼저 한번 해볼게. 그 백구십일. 다섯 가지 노트 중에서 중복을 허, 허용하여서 아홉 개 노트를 우리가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몇 H 몇? 몇 H 몇?
오에이치
오 에이치 구가 돼서 어떻게 계산한다? 몇이 몇?
십삼 씨.
십삼 씨 구, 십삼 씨 사로 줄여서 계산한다. 오케이? 아시겠죠? 음. 자, 백구십팔. 같은 종류의 주스 네 병. 같은 종류의 주스 네 병이 있고요. 같은 종류의 생수 두 병이 있고, 우유 한 병이 있지. 그치? 세 명에게 나눠, 나눠준다고, 세 명. A, B, C한테 나눠준다고. 근데 나눠준답니다. 그쵸? 오케이? 그럼 일단 주스를 먼저 뿌려버린다. 주스 먼저 뿌려버리는 거 몇 H 몇이 돼? 삼 에이치 사가 된다. 맞지? 오케이?
우리 임학생 이해돼? 지금?
네.
삼 에이치 사?
네.
이거 이해되죠? 그쵸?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선택으로 하면 좀 웃긴데, 이 선택, 어, 얘 셋, 얘, 얘 세 개, 얘 한 개 선택해서 주스 주면 되잖아, 그치? 맞지? 그러니까 삼 에이치 사지겠지? 어. 졸리면 이게 사탕이나 뭐, 뭐 먹던가, 그치? 어. 괜찮아요? 아까, 아까부터 눈, 눈 왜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생수 두 개 뿌리는 거 어떻게 된다?
삼십오,
삼 에이치 이가 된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주스는, 아, 우유는 삼 에이치 일이 된다. 그치? 그러니까 이 문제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쓴다. 맞지? 자, 그 다음 다항식의 항의 개수. 자, 이건 유형 쪽이니까 유형 삼 번 다항식의 항의 개수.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 몇 제곱이야? 네 제곱 전개했을 때 이백 번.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 항의 개수. 자, 이걸 전개했을 때 항이 과연 몇 개가 나올까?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항은 x가 네 개만 나올 수 있고 x 세 개, y가 하나 나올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y 두 개, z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겠고 z 네 개가 나올 수도 있겠지. 자, 이건 마치 뭐야? 자, 이런 케이스에는 x, y, z라는 통이 있는데 여기에 네 개를 주고 나머지는 영 개를 준 거랑 똑같지? 맞지? 자, 이건 또한 x, y, z라는 통에 지수가 있으면 x에 세 개, y에 하나만 개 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 상황 뭐, 이, 이 답은 뭐겠어?
삼, 일, 사,
그렇지, 삼 에이치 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x라는 지수통, y라는 지수통, z라는 지수통 안에다가 네 개의 것을 넣어서 지수를 완성시키는 그런 이야기죠? 맞죠? 그래서 된다. 앞에 개수가 뭔가 있긴 있겠지. 개수가 있긴 있는데 개수가 얘는 없고 일이죠. 그럼 다음 시간에 보겠죠.
자, 여기까지는 중복조합이 뭔지 알고 하는 정도인데 중복조합의 베리에이션이 좀 많다. 어? 우리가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 이 중복조합은 얘들아 안 배우는 순간 끝이야. 못해. 아무리 똑똑해도 이거는 안 배워. 느낌이 오지 않아? 이거는 확률과 통계를 안 배우면은 할 수가 없는 일이야. 너희들 앞에까지 배웠던 거는 좀 머리 똑똑한 중학생이나 경우의 수 배운 일 학년들 할 수 있어, 걔네들. 근데 중복조합부터는 이게 넘사벽이야. 이게 넘사벽이에요. 이게 아무리 천재여도 안 되더라고. 안 배우면 어쩔 수 없어. 이게 확률과 통계 선택자들이, 그치? 지금부터 조금 뭔가 다른 느낌인데. 자, 기명투표와 무기명투표를 볼게요. 유형 사 번. 무기명투표죠? 자, 여러분들 일단 기명투표부터 볼게요. 우리 A, B, C, D, E가 있어요. F, G까지 있다고 해볼게요. E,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만 하, 다섯 명이 하고, 기호 일 번과 기호 이 번인 기호 삼 번과 사 번으로 할게요. 이건 좀 삼 번과 사 번으로 할게요. 네, 해서 기호 삼 번과 사 번을 뽑을 겁니다. 그쵸? 근데 그런 게 있잖아. 이름을 써서, 그치? 좀 이렇게 비현실적이지만 누가 누구를 뽑았는지를 이름을 써서 투표를 했다고 하자고. 그치? 그 경우의 수는 몇 개일 것 같아? 몇 개? 이름을 썼을 때.
이십오, H
자, 기명투표에서는 얘네들이 이렇게 한 거랑 이렇게 한 거, 이거랑 이렇게 에이씨이가 삼을 뽑고 비비가 사를 뽑은 거 똑같이 세 표, 두 표를 받았지만 이 두 가지 케이스가 같아 달라? 다르죠. 그쵸? 그럼 누가 누구를 뽑은지가 중요하지. 맞지? 그러면은 얘들한테 물어보자. 너 누구 뽑았니? 하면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니까 이거 뭐가 돼? 전체 경우수 몇 개?
사.
어? 삼십이 개. 맞지? 이의 오 제곱. 맞지? 그래서 이건 뭐가 돼? 이 파이 오가 되지, 그치? 기명투표는 파이겠지. 얘들아.
이해되지? 그치? 누가 누구를 뽑았는지. 자, 무기명 투표는 뭐냐? 자, 누가 누구를 뽑은지가 중요해, 안 해? 안 하지. 무기명 투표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뽑고, 이렇게, 이렇게 뽑은 거랑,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뽑고, 이렇게, 이렇게 뽑은 거랑 같은 것으로 취급합니다. 무기명 투표니까. 아, 선생님, 누가 누구를 뽑은지 다른데 왜 같은 걸로 취급합니까? 이러지 마시고, 그치? 이게 룰이 그렇습니다. 이 경우에서는 항상 결과만 보기 때문에 무기명 투표에서는 같습니다. 이름을 써놓지 않은 이상 같다고, 같은 케이스라고. 그치? 자, 그러면은 이건 뭐가 될까? 그러면 이건 뭐가 될까? 말해보세요. 이 경우에서는 뭐가 될까요? 뭐가 돼요? 뭐가 돼요? 당연히.
E H.
그치, 이에이치. 이 두 개의 통에 서로 같은 표 다섯 개 뿌리면 된다고. 이에이치. 표를 같은 것으로 본 거야. 기명 투표는 표를 다른 표로 보는 거고, 무기명 투표는 표를 같은 표로 보는 거라고. 그럼 내가 아까 말했지. 같은 거를 두 개의 통에 넣는 거. 그치? 맞지? 다른 두 개의 통에 넣는 거 중복조합이라고 했죠. 맞지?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아시겠지? 응. 자, 그 다음에 유형 육 번. 자, 방정식 부등식의 해의 개수가 있어. 자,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육의 음 아닌 정수해를 구해보래. x, y, z가 음이 아닌 정수여야 된대. 그치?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우리 x, y, z의 순서쌍을 한번 써볼까? 영, 일, 오 이런 거 되고, 영, 영, 육도 되고, 일, 이, 삼도 되고, 하다가 뭐 육, 영, 영 뭐 이런 것도 되지. 맞지? 자, 얘들아, 벌써 좀 느낌이 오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자, 이 경우에서 뭐가 됩니까?
자, 뭐가 돼? 음아닌 정수해라고. 영, 일, 오 쓰면은 정수에 맞잖아, 이거. 그치? 맞지? 그치? 지금 뭐 알겠어? 모르겠어? 어디서부터 모르겠어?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한 번 더 설명해 줄게. 어, A, B, C가 있고 다섯 개를 여기서 뽑, 중복 허용해서 뽑을 거라고, 그치? 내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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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뽑을 수도 있고 A, A, B, B, B 이렇게 뽑을 수도 있잖아, 그치? 어? 이렇게 뽑는 걸 삼 에이치 오라고 하자고. 그래서 계산은 칠 씨 오로 계산했단 말이야. 맞지? 어? 근데 이거, 이거 이렇게 하나 A, B, C라는 통에 공을 다섯 개, 그치? 이걸 넣는 거랑 똑같다고. 이거 서로 같은 공이야. 이게 다른 공이면은 얘, 얘가 세 개, 얘가 두 개를 넣었는데도 다른 케이스가 있어. 그치? 더 세야 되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맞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봐봐. 여기서 기명투표는 당연히 누가 누구를 뽑는지 중요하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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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까 함수의 개수랑 똑같잖아, 이건. 어? 이의 오 제곱이잖아. 근데 여기는 뭐가 되냐면은 무기명 투표잖아, 그치? 그러니까 통이 두 개고 이 통 두 개에다가 다섯 명이서 표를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치? 맞지? 그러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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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 에이치 오라고. 맞지? 이게 이해돼? 안 돼? 자, 그럼 잠깐만, 잠깐만 좀 끊어갈게.